미국 현지 시각으로 주일 저녁에 올려드리는 이번 주 이렇게 대응하라 영상은요, 매주 올려드리는 거는 아니고요. 시장 한 주간 동안 좀 굉장히 불안하거나 굉장히 중요하거나 그럴 때 올려드린 영상이거든요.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올려드리게 되었는데, 자, 여러분, 이번 주는 어찌 보면 이번 주는 하이라이트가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각 기업의 실적 발표 일정 꼼꼼히 챙기시기 바랍니다. 내일 월요일 테슬라 발표가 있고요. 화요일, 뭐 화요일이 피크네요. 애플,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와우, 팡주식이 무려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즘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스타벅스, 그 다음에 지이, 쓰리엠, 비자, 에이엠디, 뭐 유피에스, 와우. 그 다음에 수요일 계속 이어집니다. 페이스북, 쇼피파이, 맥도날드, 보잉, 파이자, 포드, 퀄컴, 페이팔, 와우. 그 다음에 <laughs> 이십구 일 목요일은요. 자, 거의 이제 마무리가 되는 팡 주식이죠. 아마존, 컴캐스트, 마스터카드, 아스트라제네카, 와우. 금요일까지도 이어집니다. 엑슨모빌, 쉐브론, 그 다음에 자, 이런 실적 발표가 이번 주에 있으니까 꼼꼼히 챙기시기 바라고요. 또 하나, 자, 예정된 경제 지표도 꼼꼼히 챙기셔야 됩니다. 이십육 일은요, 신규 주택 판매, 달러스 연방은행의 제조업 지수 발표가 있고요. 자, 화요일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 발표가 있고요. 주택 가격 지수, 자, 이것도 꼼꼼히 챙기셔야 되겠죠. 자, 이십구 일 목요일 이 분기 경제 성장률 발표가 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 분기 때는 육 점 사 퍼센트였고요. 변함없이 신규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금요일 또 꼼꼼히 챙기셔야 되는 날이죠. 개인 소비 지출, 자, 근원 가격 지수, 개인 소득, 소비자 지출, 시카고 구매 관리자 지수의 발표가 있는 날입니다. 여러분 꼼꼼히 챙기셔야 되고요. 뿐만 아니라 이번 주에 연준의 일정도 챙기셔야겠네요. 이십칠 일 화요일 에프오엠씨가 개시가 되고요. 수요일 자, 에프오엠씨의 성명서가 발표가 되면서 오후 두 시입니다. 자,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이, 기자회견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두 시 삼십 분에. 그 다음에 금요일 자, 레이얼 브레이너 이사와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방은행 총재의 또 발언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챙길 거 정말 많죠. 이번 주는 하루하루가 정말 주목해야 되는 날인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일단 방금 자 제가 불러드린 거 요 세 가지 경제지표와 실적 발표와 그 다음에 연준의 움직임 꼼꼼히 메모하시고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돌아와서 한 주간에 또 꼼꼼히 살펴야 될 인사이트가 되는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주놀의 모든 영상은 무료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좋은 영상을 무료로 들어도 되나 싶어 감사하시는데 괜찮습니다. 무료로 들으시면 됩니다. 유료할 계획이 없습니다. 하지만 영상에서 미처 다루지 못하는, 영상은 원웨이적인 방법이잖아요. 함께 소통하면서 줌을 통해서 공부하는 클래스가 있습니다. 바로 매월 하는 라니맘, 라사모와 함께하는 원포인트 레슨입니다. 총 세 번의 수업이 있고요. 매일매일 단톡방을 통해서 투자의 팁을 여러분들은 공급받을 수 있고요. 주식의 자료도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반이 있는데요. A반은 현재 자리가 없습니다. 수업료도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엄청 비싸고요. 십 년 프로젝트로 함께하는 그룹입니다. 즉 천만 원 가지고 팔백억을 만드는, 만불 가지고 팔천만 불을 만드는 십 년 동안. 그래서 현재는 A반은 자리가 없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요 원포인트 레슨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원포인트 레슨의 수업을 들으신 분들이 그 다음 달로 그대로 옮겨가시는 분들이 평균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한 달 동안 괜찮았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요? 뭐 수업료도 그리 비싸지 않은 것도 원인이 있겠지만 여러분이 팔월 한 달 동안 굉장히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되는 팔월 한 달 여러분들이 이 미주놀의 원포인트 레슨에 꼭 오셔야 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들을 맞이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 지금 녹음하는 시간이 서부 시간으로 지금 다섯 시 삼십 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좀 날방송으로 좀 할게요. 현장감을 좀 느끼게 하려고. 야, 선물시장, 와, 오늘 장난 아니네요. 에스앤피 오백은, 그러니까 나, 어, 나스닥 선물시장을 제외하고 이제 보이시죠? 나머지 에스앤피 오백, 다우, 러셀 이천은 마이너스예요. 나스닥은 왜 오를까요? 빵 주식들의 실적 기대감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내일 어떤 일이 벌어질까? 아, 좀 드라마틱하네요. 오일도 오르네요. 금은 내리고. 자, 이번 주 주식시장은 오늘 선물시장의 모습처럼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거를 세 글자로 변동성이라고 합니다. 변동성이 굉장히 클 거예요. 롤러코스터. 럭비공 튕겨지는 분위기예요. 어디로 튈지 모릅니다. 일단 기대는 그거죠. 이 팡 주식들을 중심으로 한 에스앤피 오백의 종목들의 실적 발표가 굉장히 좋을 거다. 근데 여기에 대한 반대 의견 이미 선반영됐다. 그래서 주가가 많이 올랐다. 두 번째 또 반대 의견, 이미 오를 만큼 너무 많이 올랐다. valuation이 너무 높다. 더 이상 가기 힘들다. 최근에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다우의 지수를 봐라. 일리 있죠. 하, 하지만 이 의견에 대한 또 반대 의견, 그래도 갈 놈은 간다. 요즘 시장 봐라. 요즘 시장 봐라. 치폴레 봐라. 스냅 봐라. 나이키 봐라. 갭상승으로 날아가지 않느냐.
여러분 헷갈리시죠? 예, 어려워요. 정말 어려워요. 자, 좀 전에 설명드렸던 실적 발표 꼼꼼히 다 챙기시고요. 어, 제가 여러분을 꼬시는 건데 팔월 한 달 동안은 저희 저기 라니맘닷컴의 라사모와 함께하는 시, 꼭, 꼭 수업 들으시고 조인할 수 있기를 바라요. 그럼 최소한 여러분 큰 저희 미주놀의 투자법의 핵심은 뭡니까? 통결주를 바탕으로 한 비피 투자법이거든요. Big picture, 큰 그림을 바라보고 그러면 절대 망하지 않는데 최소 여러분들이 어, 저 라사모 방으로 들어오시면 일단 저희가 확실한 시그널은 드리니까 영상에서 이미 미리 해드리지 못하는 것까지도 챙겨드리니까 아유, 수업료 이상은 충분히 뽑죠. 아, 다시 돌아왔어. 자, 이 분기 경제 성장률의 발표도 있어요, 이번 주에. 음? 아, 이게 언제 있냐면은 이십구일, 이십구일이 돌아오는 주 목요일이거든요. 장 시작하기 전에 발표가 되는데, 자, 이 분기 실적, 이 분기 성장률이 얼마가 나올까? 이것도 지금 초미의 관심사고요. 야, 여러분 많은 분들이 델타 변이 확산세가 너무 미국에서도 좀 심각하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주식시장에 미칠 것인가. 근데 자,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작년도 그랬지만 확진자는 의미가 없어요. 여기서 말하는 거는 주식시장이 반응하는 걸 얘기 안 합니다. 확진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병원에 입원하는 입원 환자 플러스 사망자가 중요해요. 근데 지금 델타 변이 확산세가 굉장히 무서운 것은 맞는데, 근데 어, 백신을 맞은 사람들이 델타 변이에 갈, 음, 걸린 이 퍼센티지는 굉장히 낮다는 것. 그리고 확진자는 늘어나고 있지만 작년 같은 경우는 백신이 없었기 때문에 확진자가 늘어나면은 그대로 입원자, 입원 환자와 그 다음에 사망자까지도 연결이 됐는데 지금은 확진자와 입원 환자가 저기, 저기 사망자가 따로 놀고 있어요. 확진자는 늘어나고 있지만 사망자는 지금 늘고 있지가 않아요. 백신의 효과죠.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그닥, 그닥 이 델타 변이의 변수가 크게 작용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항상 판단은 여러분 스스로 하셔야 되는데 이러한 것이 그대로 선반영, 선반영된 게 지난주 월요일이었던 거예요. 지난주 월요일날 십구일날 시장 폭락했을 때 절호의 기회였잖아요. 폭락을 한 이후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델타 변이를 얘기했는데 어떻게 델타 변이가 하루 만에 잡힐 수가 있어요? 폭락, 갭 하락을 하고 난 다음에 화요일 날은 모든 종목이 다 올랐거든요. 그것은 무슨, 무엇을 의미하느냐? 과도하게, 과대하게, 어, 반응했다라고 하는 시장의 자기 반성으로 인해서 화요일부터 다시 갈 수 있었던 거죠.
그쵸? 자, 이번 주에 여러분 지표 꼼꼼히 챙기시고, 또 한 가지 제가 투자의 팁을 드리자면, 몇 달 전까지만은 여러분 금리가 내려가면 나스닥이 올라갔죠. 금리가 올라가면 나스닥이 내려갔죠. 그쵸? 근데 지금 여러분 그 루틴이 깨진 거 아세요? 눈썰미 있는 분들은 아마 발견하셨을 텐데 지금은 그렇게 안 움직여요. 오히려 금리가 올라가면 나스닥이 함께 올라가요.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금리가 시장을 움직였던 과거의 틀에서 반대가 돼가지고 주식시장이 금리를 끌고 가는 모양새예요. 그러니까 일, 이 개월 전까지만 해도 국채금리가 떨어지면 나스닥 지수가 뛰었는데, 최근에는 국채금리가 하향 안정세를 보인 뒤에 그 반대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고요. 금리가 다시 회복세를 보이자 주가도 꾸준히 오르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게 최근에 달라지는 모습이에요. 이런 거를 가르쳐드려요. 지난주 금요일 십 년 국채금리가 연 일 점 삼에서 전날 대비 영 점 영삼 포인트가 올랐거든요. 여러분, 증시가 가장 싫어하는 게 급격한 변화잖아요. 근데 금, 국채금리가 크게 움직인다면 중, 증시, 주식시장의 변수로 다시금 재등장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도 꼼꼼히 챙겨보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자, 에프오엠씨와 연준 의장의 기자회견이죠. 최근에 지금 미국에서는 연준 의장이 연임되기 힘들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리포트들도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임기는 내년 이월이지만 어, 발표가 되는 의장이 바뀌고 안 바뀌고의 발-, 결정이 이번 가을에 나거든요. 구월에서 시월. 근데 이것도 사실 시장을 굉장히 흔드는 하나의 변수가 될 수 있고요. 이번 주에 의장, 연준, 저 파월 의장은 에프오엠씨 회의록 공개 이후에 어떤 얘기를 할까요? 똑같은 얘기 할 겁니다. 앵무새처럼. 어떤 얘기? 인플레이션은 임-, 일시적인 것이다. 곧 잡힐 것이다. 뭐 열심히 할 거다. 자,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분기 성장률이 이제 발표가 나오는데요. 음, 물론 이제 작년 대비는 의미가 없죠. 기저 효과 때문에. 근데 미국의 이 분기 경제 성장률이 구 점 이, 구 점 이 퍼센트, 구 점 이 퍼센트, 즉 전분기 대비로 치솟았을 가능성으로 추산을 했는데 천구백팔십삼 년 이 분기 이후 삼십팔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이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월가 예상치가 팔 점 오 퍼센트거든요. 그 다음에 일 분기는 육 점 사 퍼센트였거든요. 근데 이거보다 이 포인트 이상 높을 것으로 현재 추정하고 있고요. 자, 광범위한 코로나 백신의 공급과 함께 미국 행정부의 재앙, 이 재정 부양책이 집중된 시기가 바로 지난 이 분기였기 때문에 그래요.
미국의 경제는 이미 팬데믹 이전 수준을 상당 부분 회복했습니다. 투자회사가 발표한 바에 의하면 각종 경제 지표를 측정해 본 결과 이천십구 년 대비 구십팔 점 육 퍼센트까지 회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이제 다 회복된 거죠. 그렇죠? 이천십구 년이면 코로나 직전의 해잖아요. 작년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 터졌으니까. 소매 판매 등의 일부 부분에서는 이 년 전보다 오히려 더 활황세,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다만 이 분기의 최고 성장률 기록이 증시에는 호재로 작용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너무 valuation이 높다. 그래서 미국의 경제는 반짝 상승 후에 다시금 예년 수준으로 돌아갈 것이라는 전망들을 많이 지금 내놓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연준이 주목하는 건 뭐라 그랬죠? 그렇죠. 고용이라 그랬죠. 고용. 이중 이 고용. 특별히 이 고용 부분을 하나 평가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 발표거든요. 오늘 삼십 일 날 발표하게 되는데 이 중에서도 에너지와 신, 음료를 뺀 핵심 또는 근원 물가 이 소비자 지수 발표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됩니다. 정말 주목을 해야 됩니다. 자, 이번 주에 실적 발표 기업들 안 좋은 종목을 찾기가 힘들 것 같은데 기업들을 테슬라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테슬라는 어, 내일 실적 발표 이후에 한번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고 저희가 내일은 테슬라에 대한 약속 꼭 지키겠습니다. 독자 영상, 분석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퀘어는요, 음, 지금 은행에 진출을 했잖아요. 은행업 쪽으로. 그래서 스퀘어 어카운트, 저희 본사에서도 스퀘어 쪽을 쓰고 있는데, 어, 그러니까 온라인 은행이에요. 응? 한국의 카카오뱅크처럼 조인하라고 지금 invitation 메일이 오더라고요. 스퀘어는 이미 주가가 상당 부분 회복이 됐습니다. 코인 시장의 몰락과 함께 휘청거렸던 스퀘어 주식이 지금 상당 부분 회복이 됐고 앞으로도 더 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러니까 버티셨던 분들은 좀 더 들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주에 뭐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페이스북, 테슬라 등 전체적으로 천 개가 넘는 어, 대표적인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실적 발표를 쏟아낸다 그러죠. 이럴 때는 맥도날드, 스타벅스, 비자, 마스터카드, 아, 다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니까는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삼 개월 단위로만 여러분이 좀 투자의 이 흐름을 그대로 타시면 얼마나 좋아요.
저희가 올 초부터 일 분기 실적 발표 끝나고 했던 말 기억나십니까? 삼 개월 후에 실적 발표는 더 좋을 거라 그랬어요. 삼 개월 후에 실적 발표는 더 좋을 거라 그랬어요. 이 분기 실적 발표는. 왜? 일 분기 실적 발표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경제가 살아나고 있는데, 그러면 경제가 살아나고 있으면서 혜택이 되는 종목들이 뭐냐 이거죠. 그때 들어가신 삼 개월만, 삼 개월 패턴으로만 들어갔어도 여러분 수익을 정말 잘 얻으셨을 거고, 이미 얻으신 분들 계세요. 예, 많이 얻고 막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 뭐 가끔 thank you 인사를 계속 해오시는데 저희가 해드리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해드리는 건 조금 있죠. 하루에 영상 뭐 네다섯 개 계속 올려드리는. 근데 여러분이 열심히 공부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미주놀 주식, 미주놀 영상을 똑같이 들어도 누구는 계좌가 줄고 누구는 계좌가 불어나고 누구의 차이일까요? 제가 일 대일 과외를 하는 것도 아닌데. 어, 주식 리딩 업체가 아니에요. 저희는 공부하지 않는 사람, 게으른 자들, 말길 못 알아듣는 자들, 남 탓하는 사람들은 빨리 저기 지나가시고, 공부하는 사람들, 정말 거북이처럼 끈질기게 공부하시는 분들은 좀 말길 못 알아들어도 또 잔소리 몇 번 듣고 하면 또 귀가 열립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누적된 여러분의 촉, 이미 여러분 아시죠? 제가 어떤 사람인지. 전 미주놀 팀장입니다. 제가 좀 성깔 있는 것도 아시겠죠? 어, 영상 보면 목소리만 들어도 느낌이 오지 않나요? 뭐 꼭 얼굴 낯짝을 봐야 되겠습니까? 예, 그냥 평범하게 생겼습니다. 느낌이 오시죠? 그 성실하다는 거 느끼시죠? 예, 제가 되게 성실해요. 왜냐하면 저는 특별히 잘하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성실함이 최고다라는 걸 어릴 때부터 깨달았어요. 겸손하냐고요? 아니, 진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사람입니다. 십 년, 이제 구 년 남았거든요. 그렇죠? 미주놀 구 년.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공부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번 주부터 시작해서 이번 달은 정말 공부하셔야 돼요. 저희가 그때 라사모와 함께 하시, 우리 라니맘닷컴에 들어오신 라사모분, 미가분들 기억하시죠? 제가 뭐라 그랬죠? 그때 수업할 때 빠르면 칠월에 한번 깊은 조정장이 올 거라 그랬죠. 지난주 월요일날 왔죠. 그쵸? 그리고 지난 월요일날 오기 바로 전 토요일날 제가 수업 때 뭐라 그랬죠? 정확하게 제가 비교해 드렸죠. 그쵸? 이게 하락장으로 갈지 순간적 조정장이 될지. 그걸 빨리 캐치하고 월요일날 과감하게 들어가신 분들 지금 한 주 동안 수익률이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똑같이 수업했는데도 그걸 또 못 알아듣고 월요일날 무서워가지고 막 팔고 막 도대체 이분들 왜 반성들 하셔야, 그 진짜 반성하셔야 돼요. 왜냐면 저도 못 먹는다니까. 어? 저도 못 먹어요. 치토스야. 왜 그래? 답답해서 그러는. 하지만 여러분, 기회는 또 옵니다. 또 희망의 메시지를. 기회는 계속 오는데 여러분 한 번만 잡자고요. 그 기회를. 그 기회를. 오케이? 한 번만 잡자고요.
두서없이 지금 날방으로 좀 녹음하다 보니까 두서없이 지금 막 얘기를 했는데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번 주 겁나게 챙겨야 될 거 많습니다. 실적 발표하는 것, 연준의 행사, 경제지표 꼼꼼히 챙기시고, 오케이? 실적 발표 이후에 그 주식이 어떻게 움직이는 것도 꼼꼼히 챙기시고, 오케이? 이번 주는 뭐가 심한 장이다? 변동성이 심한 장이다. 오케이? <laughs> 꼼꼼히 챙기셔서 여러분 미주놀과 함께 꼭 성투하는 나눔이 있는 선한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변함없이 화이팅입니다. 화이팅!